네, 반갑습니다. 세종꾸랑 시인 서현호입니다. 어, 산속에 있다 보니까 새 우는 소리, 새소리, 뻐꾸기 소리 아주 많이 들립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뿔목이버섯, 예전에는 털목이버섯이었는데 이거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. 우리 어머니가 자궁암 경부 삼 기 말이어가지고 수술을 못했어요. 근데 제가 약초꾼이다 보니까 어, 아, 어머니가 육십삼 세 때 그 자궁암을 걸려가지고 병원에서는 한 삼 년 정도 산다고 했어요. 근데 돌아가시기는 팔십칠 세에 돌아가셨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상황버섯이나 뭐 이런 것도 좋았겠죠. 근데 제가 제일 많이 해드린 거는 이 목이버섯이었어요. 털목이버섯. 그 어머니는 굉장히 약초를 귀하게 생각하고 아들이 고생해서 이걸 해왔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귀하게 먹었습니다. 끓여서 먹고 그놈을 또 나중에 갈아서 먹고 할 정도로. 근데 어, 결론은 암이 없어졌어요. 암 덩어리는 없이 예, 팔십칠 세까지 사셨습니다. 근데 어, 산삼도 제가 캐다 드리면은 어, 뭐 노인분들이 돌아가실 때 힘들다 뭐 어쩌다 이러는데 우리 어머니는 죽을 때 죽더라도 나는 먹고 죽을란다 해가지고 산삼도 드시고, 그러니까 박자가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물을, 우리 몸의 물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약초물을 도 그렇고 약수, 약수물 굉장히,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제일 먼저 해줬, 해드렸던 것은 저 문경까지 가가지고 약수물을 떠다가 그놈으로 드시고 밥도 하고 모든 걸 할 수 있게끔 했었고, 그 다음에 이, 이 이제 목이버섯, 그리고 상황버섯, 그리고 이제 산삼 이렇게 많이 드렸어요. 그러니까 아마 어디가 효과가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어, 암은 없어졌고, 예, 사시다가 이제 팔십칠 세까지, 예, 육십삼 세 때 그랬으니까 굉장히 오래 사셨죠. 그래서 이, 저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어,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따다가 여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저는 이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이제 뽕나무 버리는 거 다 주워다가 이렇게 산속에다 넣어놨어요. 그리고 얘는 무슨 종균이 있는 거는 모르겠어요. 근데 갖다 이렇게 놓으면 자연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자연 발생으로다가 키우는 자연산 뿔 목이버섯인데 약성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경험담입니다. 이거는 어느 의학에 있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뭐든지 희망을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버섯이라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버섯을 제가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한 하루는 내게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